계약금 안심 확정금리, 중도금 안심 무이자, 잔금 대출 안심 확정금리, 주택수 미포함, 증여세 부담 NO! 계약금 연 육 퍼센트 확정금리 상품 지축역 더 플레이어, 지금 직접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핫토픽입니다. 최근 금리가 높아지면서 연 오 퍼센트대의 예금 금리 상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들을 가입하기 위해 온 오프라인에서 오픈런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은행이 아닌 부동산에서 무려 연 육 퍼센트의 확정 금리 상품이 나왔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 육 퍼센트의 확정금리 상품이 출시됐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지축역 더 플레이어입니다. 부동산 최초로 은행보다 높은 연 육 퍼센트 확정금리 상품을 출시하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출시한 오 퍼센트 예금은 일 년 또는 육 개월로 이자 지급 기간이 제한돼 있는데요. 이와 달리 지축역 더 플레이어는 건축물이 완공되는 이 년 동안 무려 연 육 퍼센트 확정금리를 지급하는 상품을 출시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대출이자에 대한 부담까지 해결해준다고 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대출 상품들이 변동금리가 적용돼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을 지니고 있지만 지축역 더 플레이어는 중도금 무이자와 고정금리처럼 삼 점 팔 퍼센트 초과분에 대한 이자 지원 혜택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이자에 대한 부담을 상당히 덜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연 육 퍼센트의 확정금리만으로도 굉장히 놀라운데요. 이자 부담을 덜어주는 혜택까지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수익형 부동산 최초로 확정금리를 제공하는 지축역 더 플레이어의 혜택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약금 안심 확정금리. 화제가 됐던 내용이죠. 계약과 동시에 계약금에 대한 연 육 퍼센트 확정이자를 계약자에게 지급합니다. 예금금리보다 높은 연 육 퍼센트 확정 수익이고 은행처럼 육 개월, 일 년 단기 상품이 아니라 이 년 확정금리 상품이라 더욱 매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중도금 안심 무이자. 계약금 이후 중도금 대출을 받을 시 준공까지 무이자 혜택을 제공합니다. 금리가 계속 높아지는 고금리 시기에 파격적인 무이자 대출로 걱정 없이 투자 가능한 상품입니다.
세 번째, 잔금 대출 안심 확정금리. 준공 후 잔금은 보통 담보대출로 진행되는데요. 이럴 경우 변동금리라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축역 더 플레이어는 준공 후 기존 중도금 대출을 담보대출로 전환할 때 연 삼 점 팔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고정금리처럼 무려 일 년간 초과 금액을 지급해드립니다. 네 번째, 주택수 미포함, 증여세 부담 노! 오피스이기에 부동산 규제로부터 자유롭고 특히 세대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또한 계약금 사천만 원대로 증여시 부담도 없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들을 다 가지고 있다니 정말 수익형 부동산 그 자체인 것 같은데요. 고금리 시대에 맞게 고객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점이 정말 놀랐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요, 금리에 관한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고금리 시대가 언제까지 계속될지에 대한 전문가들의 예측은 어떤가요?
네, 전문가 의견은 대부분 고금리 시대가 대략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이후 다시 금리 안정화 시기를 거쳐서 저금리 시대가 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 같은 금리 안정화 시기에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수익률 좋은 비주거 상품에 대한 관심과 수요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의 의견까지 들어보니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고 확정금리를 제공하는 지축역 더 플레이어가 이슈가 되는 이유를 더욱 확실하게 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밖에도 수익형 부동산의 절대 투자 원칙 다섯 가지가 있죠. 역세권, 인프라, 희소성, 프리미엄, 그리고 숲세권을 잘 체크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지축역 더 플레이어는 이미 다 갖추고 있는 조건이네요. 이처럼 투자 조건을 모두 갖춘 지축역 더 플레이어의 혜택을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오직 아흔아홉 개실 한정으로 혜택을 제공한다고 하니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핫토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선호도 일 위, 서울 서부권의 핵심 제이의 판교, 트리플 교통혁신의 중심, 수많은 수식어로 주목받고 있는 하이엔드 라이브 오피스 지축역 더 플레이어. 이곳은 주거와 업무가 동시에 가능한 신개념 프리미엄 오피스로 일과 삶의 하모니를 중시하는 월화화 시대에 딱 적합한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최근 각광받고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실수요자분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분들에게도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멋진 삶의 빅피처가 되어줄 그 이슈의 현장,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지하철 삼 호선 지축역 앞입니다. 여러분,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네, 바로 역세권인데요. 오 분 역세권은 투자 불패의 핵심 키워드라고도 하죠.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지축역 더 플레이어의 사업지는 바로 이곳에서 단 삼 분 거리. 그뿐 아니라 이 지역은 고양지축 도시개발 사업으로 현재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상업시설 등이 조성되고 있는 중인데요. 이미 인근에 풍부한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어서 제이의 판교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너무나도 매력적인 입지의 지축역 더 플레이어, 그 현장으로 제가 직접 걸어가 보겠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현재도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인 거 보이시죠? 개발 호재는 물론이고 생활 인프라는 더욱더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곳이 하이엔드 라이브 오피스 지축역 더 플레이어가 들어설 곳인데요. 지축역에서 이곳까지 정확히 삼 분이 걸렸습니다. 이곳은 삼 호선과 신분당선, 지티엑스 에이까지 지축을 흔드는 트리플 교통혁신의 중심으로 방금 확인하신 것처럼 지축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의 초초초 역세권의 위치, 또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에이를 통해 연신내역에서 단 십육 분이면 강남에 도착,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시 삼송역에서 신사역까지 단 열 정거장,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강남까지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걷는 거리는 짧게, 이동 속도는 빠르게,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입지와 교통으로 서부권의 제이의 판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개념 라이브 오피스 지축역 더 플레이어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 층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일, 이 층은 상가시설로 음식, 문화, 건강과 관련된 생활시설이 입점 가능해 건물 안에서 원스톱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축에서 유일하게 두 개 동의 지하 주차장이 통합되어 좀 더 편리하고 쾌적한 지하 주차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옥상 정원이 있어 잠시 휴식하고 싶은 순간 영감도 얻고 평화로운 안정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부 모습 궁금하시죠? 열세 개 타입의 다양한 유닛을 설계, 소형, 중형 오피스 면적도 다양해 고객의 업무 스타일과 취향에 따라 선택 가능하고요. 또한 복층 구조로 업무와 휴식 공간이 공존하는 라이브 오피스라는 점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잠깐만 둘러봐도 일반적인 오피스와는 느낌이 전혀 다른 풀옵션 하이엔드 라이브 오피스라는 게 이런 거구나 확 느껴지실 겁니다. 정말 노트북 하나만 설치해도 바로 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할 것 같지 않으세요? 다양한 유닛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는 홍보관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며 선착순으로 최신형 냉장고와 세탁기 등 다양한 옵션을 서비스로 제공한다고 하니 정보도 얻고 선물도 받고 일석이조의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인근에는 복합 쇼핑몰 고양 스타필드, 초대형 가구 매장 이케아, 롯데아울렛, 롯데몰 등 다양한 쇼핑시설과 은평 성모병원, 원투쓰리 골프클럽 등 헬스케어 시설이 위치, 명품 생활 인프라로 여가와 휴식을 취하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아름다운 조망권을 자랑하는데요. 오피스 뒤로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북한산 뷰로 최고의 조망권을 보유. 자연 속 힐링을 얻을 수 있는 북한산 국립공원과 창릉천 산책로가 인근에 있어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고요. 인근에는 옛 풍경을 담은 은평 한옥마을이 조성돼 있어 고즈넉한 도심 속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규제로 투자가 쉽지 않죠? 지축역 더 플레이어가 특별한 이유, 부동산 규제에서 자유로운 수익형 오피스라는 겁니다. 라이브 오피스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전매 제한이 없으며 엘티브이 또한 제약이 심하지 않습니다. 안정된 임대 수요에 분양업종의 제한이 없어 수익형이라는 말이 붙기에 최적의 조건이죠. 또한 각광받는 역세권 오피스를 서울권보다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 매력적인 입지, 생활의 편안함을 선사할 명품 인프라, 제한 없이 유연한 규제, 각각의 프리미엄이 주는 임팩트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투자자와 실수요자들이 성공의 빅피처를 그려나갈 곳. 지금까지 지축역 더 플레이어였습니다.